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식대통령 주통령입니다. 네, 요즘 이제 시장이 또 상당히 또 좀 어려워지고 있는데요. 오늘 이제 미국에서 기준금리가 인상되고 한 며칠 동안 이제 힘들었던 시장이 조금 악재 해소가 되었지만 7월 달에도 또 금리 인상 이 예고가 또 되어 있으니까 또 한 차례 또 힘들어질 수 있는 시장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지금 힘든 시장이지만 우리 구독자님들 또 영상 보시는 분들, 우리 투자자님들, 우리 함께 우리 조금만 버티시고 조금 바닥에 있는 우리 종목들은 우리 분할로 조금씩 매수해 보시고요. 과매도권에 들어왔는 매수 종목들은 분할로 조금씩 한 번에 들어가지 마시고 분할로 그렇게 조금 매수해 보시면 조금 시장이 받쳐주면 또 그런 종목들이 수익을 줄 수 있으니까 잘 대응해 보시고요. 오늘 우리 한 종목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또 올려드리는데 또 그동안 또 괜찮은 종목들이 나오지 않아서 영상은 종목들은 조금 피했고요. 자, 이제 씨아이테크 한 종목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 가격 전략 우리 잘 세워서 잘 대응하셔가지고 또 씨아이테크 힘든 시장이지만 씨아이테크가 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또 영상 보시는 투자자님들에게 또 수익을 한번 줄 수 있는 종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또 시장만 조금만 이제 회복되면 또 좋은 종목들 많이 올려드려서 또 수익 낼 수 있는데 최대한 또 보탬이 되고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종목 또 선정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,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자, 씨아이테크 우리 가격 전략 잘 세워서 한번 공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씨아이테크도 지금 바닥에서 뭐 한 번씩 거래량이 들어오고요. 또 최근에 지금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에서 여기서 거래량도 한번 들어오고 여기도 들어오고 지금 거래량이 바닥에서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데요. 자, 내일 또 시장이 오늘 우리 나스닥이랑 이렇게 보시고 조금 빠지면 내일 만약에 이제 뭐 하락 출발이나 음봉 때 매수하시고요. 만약에 조정을 준다면 음봉 때 매수하시고 우리 손절가는 1070원 잡고 가겠습니다. 1070원 손절가 1070원 잡고 우리 내일 음봉 때 한번 조정 주면 매수해 보시고요. 보통 이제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여기 음봉, 여기 양봉, 장대 양봉이 한번 들어오고요. 보통 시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정을 주더라도 여기 양봉의 시초가 1095원, 1095원을 만약에 조정받더라도 이 1095원을 보통 이제 시장 같으면 지지받고 뭐 올라갈 텐데 조정을 준다면 요즘 시장은 조금 더 빼는 것 같습니다. 원래 매수 타점에서 조금 더 뺐다가 갈 수도 있으니까 일단 손절가는 1070원 잡고요. 우리 1차 목표가는 1320원, 1320원 부근 우리 1차 목표가 보고 가겠습니다. 자, 만약에 이제 조금 내일 시장이 괜찮다면 뭐 바로 한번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고, 또 내일은 금요일이니까 조금 조정 받을 수도 있고, 일단은 며칠 지켜보시다가 자, 한번 상승이 나올 때 여기 양봉의 거래량, 이 거래량보다 더 많이 나오고 거래량이 좀 더 수반되면서 이제 요걸 이제 돌파하면 분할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1320원 위에서 분할, 우리 분할로 차익 실현하시고 다시 한번 눌렸다가 여기서 지지받고 요렇게 한번 더 갈 수도 있으니까 2차 목표가는 1500원 잡고 갑니다. 2차 목표가는 1500원 위로 잡으시고 1차 목표가는 1320원 위에서 거래량 보고 만약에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고 한 차례 갑자기 튀어오르면 1300원 위에서는 우리 전량 차익 실현하는 전략으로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바닥에서 지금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으니까 우리 씨아이테크 한번 잘 공략해 보셔가지고 손절가 잡고 잘 전략을 제가 세워드린 이게 전략대로 잘 하셔가지고 또 힘든 시장 가운데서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또 영상 보시는 투자자님들에게 또 좋은 수익 줄 수 있는 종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힘든 시장 우리 함께 조금만 버텨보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장만 조금만 받쳐주면 좋은 종목들로 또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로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또 제가 수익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주식대통령 주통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